느티나무 검은무늬병의 병원균은 스테고포라 오하라나 자낭균으로 느티나무 속에 많이 발병하며 병든 잎은 검은 병반들로 지저분해지고 일찍 낙엽이 져서 미관을 해친다. 봄에 새잎의 앞면에 담황색에서 갈색 반점이 무리지어 나타나고 진전되어 병반의 검은색 분생포자각이 둥근 모양이 도고 비가 온 후 분생포자가 터지면서 유백색 분생포자 덩이가 밀려 올라온다. 가을에 잎 앞면 병반의 자낭각이 나타나면서 분생포자층과 자낭각이 혼재한다. 느티나무 흰무늬병의 병원균은 슈도체르코스포라 젤코아의 자낭균으로 초여름부터 가을까지 느티나무의 대표적인 병이다. 묘목의 발생 시 조기 낙엽과 생장저해가 일어나고 큰 나무에서는 병든 잎이 오랫동안 붙어있어 미관을 해친다. 지제부 각각 눈잎부터 발병하여 위쪽으로 퍼져나간다. 처음에 갈색 병반이 진전되면 합쳐져 큰 병반이 되고 심하면 갈변하여 앞쪽으로 밀리면서 떨어진다. 나중에 뒷면의 병반에 분생포자저가 나타난다.